사고 또 사도 부족한 것만 같은 옷. 내가 작년에 뭘 입고 살았나 싶을 정도로 우리의 옷장엔 입을 수 없을 것 같은 옷들만 가득해 보이죠. 작년에 발가벗고 다니진 않았을 텐데 왜 지금은 입을 옷이 없는 걸까 하고 생각해 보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렇게 느끼는 이유는 유행에 맞는 옷이 없기 때문일 텐데요. 유행은 10년마다 돈다는 얘기가 있죠. 우리의 옷장에 있는 옷으로도 충분히 올해의 유행을 따라갈 수 있답니다. 2013 가을 트렌드를 묻다! 안녕하세요. 올가을 여러분의 패션을 책임질 무군이에요. 다시 돌아온 패션의 계절 가을. 왜 가을을 패션의 계절이라고 하는 걸까요? 그건 가을은 환절기인 만큼 코디를 하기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루의 일교차가 커서 시원하고도 따뜻한 그런 모순적인 코디를 해야 한다는 말인데요. 과연 이번 가을의 트렌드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카모스타.
네, 올 가을에 색깔은 버건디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스키니에서 슬랙스로 넘어갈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매니시룩? 매니시룩이요.
버건디 아닌가요?
아, 저게 뭔가요?
어? 어휴, 어우, 어우. 와, 와, 세상에.
아, 이런 패션 테러리스트도 옷을 잘 입을 수 있을까요? 올해 가을 첫 번째 트렌드는 체크입니다. 체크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스코틀랜드의 남자 치마에서 유래된 타탄 체크가 가장 핫하다고 합니다. 아이돌 그룹 FX의 첫사랑니 뮤비에서도 타탄 체크 의상이 큰 관심을 끌기도 했는데요.
원피스, 팬츠, 스커트, 코트, 남방, 그리고 액세서리까지 체크의 적용 범위는 다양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트렌드는 카무플라주인데요. 쉽게 말해 밀리터리 룩입니다. 군인들의 전투복 무늬를 패션에 적용한 건데요. 남자들의 카리스마를 상징하는 카무플라주를 믹스 매치해 입으면 새로운 패션이 탄생한 겁니다.
병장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사나이가 인기를 끌면서 더 주목을 받기도 했죠. 패턴이 화려함으로 매치해 입을 옷과 액세서리는 베이직한 것이 좋겠죠. 세 번째로 mannish look을 알아보겠습니다. Mannish란 남성적이라는 뜻으로 자립적이고 독립적인 여성들이 선호하는 스타일입니다. 물론 남성들이 남성답게 입는 것을 mannish look이라고도 칭하는데요. 셔츠 블라우스와 팬츠의 조화가 깔끔하면서 전문적인 느낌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트렌드는 버건디입니다.
버건디는 프랑스 남동부 부르고뉴 지방에서 생산되는 적포도주인데요. 청색 기미가 있는 적색이라고 말할 수 있죠. 또한 수축 색상이라 시각적으로 날씬해 보이기도 하며 매혹적인 느낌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가졌습니다. 버건디는 매우 다양한 패션 아이템으로 활용되는데요. 팬츠와 스웨터, 스커트, 액세서리는 당연하고 구두, 헤어 칼라, 그리고 메이크업까지 버건디의 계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아까 봤던 패션 테러리스트네요. 지금까지 배운 것을 바탕으로 저 사람을 변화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체크를 이용한 코디. 오, 멋진데요. 체크와 청바지의 조화, 무난하면서도 캐주얼하네요. 다음은 어떤 걸 적용해 볼까요? 아, mannish look이군요. 오, 좀 신경 쓴 티가 나는데요. 가끔 이렇게 입는 것도 기분 나고 좋겠네요.
기대가 되는 마지막 코디. 아, 버건디. 그렇죠. 올해 가을은 버건디의 계절이죠. 많은 걸 신경 쓰지 않고 버건디색 하나로도 뭘 좀 아는 패션 리더가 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옷을 잘 입고 못 입고는 큰 차이가 아닌 것 같아요. 그때 유행에 얼마나 잘 맞춰 코디를 하느냐가 문제인 것이죠. 올 가을은 여러분 모두 패셔니스타가 되시길 바랄게요.